안녕하세요. 국가대표 보일러입니다. 보일러 하면 가정에서 많이들 쓰는 이런 보일러가 생각나시겠죠? 하지만 다른 상업시설, 특히 온수를 많이 사용하는 호텔이나 펜션, 목욕탕 등등 이런 사업장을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은 보일러에 대한 고민을 조금 해보셨을 텐데요. 장사가 잘 안되는 시즌에는 특히나 온수를 안 쓸 수도 없고 요금은 요금대로 나가고 걱정이 많으시잖아요. 오늘은 알아서 하는 똑똑한 캐스케이드 시스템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목욕탕이나 호텔, 빌딩 건물 등 상업시설에서 지금까진 대형 보일러를 사용해왔어요. 호텔 건물 같은 경우 객실 하나에만 손님이 있어도 대형 보일러는 전체로 가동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연료비가 낭비되었어요. 또 모든 객실에 손님이 있는 경우 하나뿐인 대형 보일러가 고장난다면 사업장은 영업을 못해 큰 피해를 입게 되겠죠? 또한 대형 보일러는 크기도 크고 무게도 무거워 이동이나 설치가 어렵고 가격도 비싸고 설치 공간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요즘엔 이러한 단점들을 해결하기 위해 캐스케이드 시스템이 나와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캐스케이드 시스템은 적은 용량의 온수기 또는 보일러를 필요한 용량만큼 자유롭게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운반도 편리하고 설치 공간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 수영장, 헬스장, 목욕탕, 호텔 등 다양한 공간에 맞춰 좁은 공간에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특히 호텔이나 모텔 같은 경우 이용하는 손님이 절반 이하면 필요한 만큼만 온수기 또는 보일러를 가동이 가능하여 연료비를 확실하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보일러가 여러 대 설치돼 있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가 고장 나더라도 나머지 보일러는 정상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업장 영업활동에 피해갈 일이 전혀 없겠죠. 이로 인해 유지비와 고장 수리에 따른 관리비도 절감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캐스케이드 온수기 중에 브랜드별로 어떤 제품이 좋은지 국가대표 보일러에서 추천드리겠습니다. 경동나비엔의 엠피더블유 삼육사팔, 경동나비엔의 가스온수기는 일체형 스테인리스 열교환기를 사용함으로써 열 효율이나 내구성이 좋은 제품으로 온수가 많이 필요한 곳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귀뚜라미의 케이 원 다시 십구, 귀뚜라미만의 저탕식 condensing 열교환기는 고급 스테인레스를 적용하여 부식 방지 및 내구성이 우수합니다. 또한 지진 감지기와 가스 누출 탐지기가 장착되어 있어 안전성이 보장됩니다. 린나이의 알씨에스 오십, 린나이의 온수기는 유로 에코 버너 적용으로 내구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또한 다른 타사 브랜드에 비해 저렴한 견적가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캐스케이드 보일러의 경우 전문 시공 업체에게 맡기지 않으면 견적가가 천지차이기 때문에 잘 알아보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국가대표 보일러에게 문의주시면 상담과 설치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